야, 이건 진짜 벤츠에서 작정을 하고 만든 자동차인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중고차는요, 진짜 벤츠에서 이를 가고 작정을 하고 만든 suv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벤츠라는 브랜드 자체가 사실상 요즘에는 많은 보편화가 이루어졌는데요. 그래도 벤츠라는 브랜드의 이미지 자체는요, 일단 가격이 비싸고 뭔가 고풍스럽다, 그리고 차는 역시 벤츠는 벤츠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미지 자체, 이름 자체가 프리미엄이 붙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 하지만 오늘 준비한 중고차는요, 가성비가 아주 뚝뚝 떨어지는 벤츠의 suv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중고차 바로 벤츠의 B클래스 마이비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 B클래스 자체는요, 일단 별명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마이비라는 작고 귀여운 나의 벌이라는 별명이 붙은 자동차인데요. 벤츠에서 고급스러움을 나타내는 건 바로 S클래스 패밀리카로서 다용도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든 자동차가 바로 이 B클래스 suv 자동차라고 합니다. 여기서 아주 특별한 장점 제가 하나 설명드릴 텐데요. 모든 자동차가 사실상 원동기 계열, 엔진 계열에서는 잔고장 하나쯤은 갖고 있기 마련인데요. 오늘 준비한 이 B클래스 자체는요, 엔진 쪽에 잔고장이 전혀 없는 자동차라고 합니다. 동일 연식에 나온 엔진이라고 하면은 뭐 현대의 세타 엔진이라고 있는데요. 그 세타 엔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주 치를 떨 텐데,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바로 원동기 계열에서 잔고장이 하나 없다는 점, 요 점이 가장 중요한 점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패밀리카로서의 기능이 엔진에도 있는데요. 내 소중한 가족을 태우고 주행하시다가 만약에라도 사고가 발생할 경우 엔진에 충격이 가해지는 경우엔 엔진이 차량 밑으로 떨어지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운전자, 동승자를 보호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사고 시 엔진이 앞좌석으로 밀고 들어오는 불상사를 막아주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좋게 말하자고 하면은 안전성이 너무 뛰어나다, 나쁘게 말하자면 수리비가 꽤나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내 몸, 내 가족을 지키는데 수리비 그게 걱정되신다면 돌아다니지 마시고 집에만 계셔야겠죠? 네, 오늘 준비한 중고차의 장점 간단하게 설명드렸으니까요. 제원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모델 이천십삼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동기 계열 쪽 미세 누유, 다른 쪽에도 전혀 없이 미세 누유, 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 끝장나는 오늘 준비한 중고차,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기대되시지 않나요? 이 B클래스 패밀리카로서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엄청 저렴한 금액 팔백삼십만 원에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저쪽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B클래스 같은 경우에는요, 은퇴한 사장님들이 정말 많이 찾는 자동차예요. 왜냐? 실내 공간이 정말 넓기 때문에 은퇴하시고 저희 사모님과 함께 차박이라든지 놀러 가시다가 뭐 낚시 같은 거 던지실 때 넓은 실내 공간을 갖고 있다는 큰 장점 때문에 이 벤츠의 B클래스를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오늘은 완전 저렴한 금액에 나온 자동차입니다. 디자인 한번 살펴보실게요. 일단 전체적인 전면부 디자인은 벤츠예요. 예, 이게 싸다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벤츠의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 벤츠의 엠블럼이 장착이 되어 있는 자동차인데요. 해당 모델은요, 일단은 놀러 가실 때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토크 컨버터 칠 단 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도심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고속에서는 가볍게 타셔도 이십 킬로미터 이상까지도 뽑아낼 수 있는 아주 고효율, 고연비를 가지고 있는 자동차죠. 자, 이제 측면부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요게 마이비라는 별명을 갖고 있다고 했는데 또 하나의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카렌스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벤렌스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해치백 스타일의 후면부 디자인으로 뽑아져 나온 디자인 차량인데요. 요게 장점이 뭐냐? 일단은 이 열 공간, 헤드룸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게 장점인 아주 독특한 자동차지 않을까 싶은데요. 측면부 디자인도 일단 캐릭터 라인이 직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굴곡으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라인 자체가 굉장히 우수하게 잘 뽑힌 자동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앞뒤 타이어 모두 타이어 tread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 올 여름까지는 거뜬하게 타지 않을까 싶네요. 아, 이게 벤츠에서 작정을 하고 만들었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일단은 후면부가 너무나도 잘 뽑힌 자동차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성인 남자가 이렇게 딱 타봤을 때도 헤드룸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다는 장점과 함께 차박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매트 하나만 깔아놓고 사용하신다고 하면요, 차박, 캠핑, 낚시 사모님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아주 여유로운 공간을 뽑아낼 수 있는 자동차입니다. 자, 이 실내 디자인은 또 얼마나 잘 뽑았냐, 남녀노소 운전하시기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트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높고 시야감이 넓기 때문에 사모님이 운전 잘 못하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차량 운전 정말로 잘하실 거예요. 높은 시야 포-, 시트 포지션 때문에 주차할 때도 편하고 차체 자체가 굉장히 큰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주차할 때도 아주 용이한 자동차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자동차인데요. 옵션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먼저 위쪽으로는요, 듀얼 선루프인데 일 열은 개방이 되지만 이 열은 개방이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요. 앞쪽으로는요, 이 채널 블랙박스 기능까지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가운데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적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뭐 요즘 나오는 벤츠 차량들도 똑같아요. 내비게이션 기능은 사용하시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반 디스플레이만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 이 차 자체가 후방 카메라가 없거든요. 제가 직접 달아놨습니다. 후방 카메라를 바로 이 룸미러 쪽에 후방 카메라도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요. 사용하시기 아주 좋을 만한 자동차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운데 송풍구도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운전석 포함 다섯 개의 송풍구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열에서는 굉장히 따뜻하고 시원하게 차량을 보낼 수 있다. 그리고 아래쪽 삼 단계 조절 열선 시트와 함께 풀 오토 에어컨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죠. 뭐 많은 옵션을 갖고 있는 자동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들 쪽으로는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함께 speed limiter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도 이 차 전자 파킹까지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무시하시면 안 되고, 트립창 조절 컨트롤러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일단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하셨으니까 이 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장점 제가 말씀드렸죠. 헤드룸 공간입니다. 가뜩이나 썬루프도 듀얼로 뚫려 있기 때문에 앉은 키가 제가 꽤나 큰 편이에요. 그런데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어, 제가 느끼기에는 헤드룸 공간은 한 백칠십팔 정도는 부족하지 않게 탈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넓은 실내 공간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적당한 자동차 중에 하나였습니다. 오늘 소개한 중고차, 진짜 벤츠에서 작정을 하고 만든 자동차죠. 바로 B클래스 함께 시청해 보셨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팔백삼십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하디 저렴한 금액에 요 정도 컨디션, 요 정도의 옵션, 요 정도의 다용도 활용성을 뽑아낼 수 있는 자동차는 이 벤츠의 B클래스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른 차량도 추천하는 게 있다고 하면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읽어보고 그 차량도 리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